이번에는 너무나 참 황당한 이제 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너무 어처구니 없고 황당해서 오히려 신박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누구인가 하면 하늘궁의 수장 허경영입니다. 오늘 이제 세계일보에서 단독으로 이런 이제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검찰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 구속영장 청구. 얼굴이 뭐 나이가 뭐 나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얼굴이 완전 뭐 그렇습니다. 이 얼굴만 봐도 완전 어둠인데, 얼굴 봐도 어둠이잖아. 어디 밝은 기운이 하나 없고 뭐 온화한 그런 게 아예 자체가 없습니다. 없어요. 완전 재물, 인기, 명예, 권력, 그것을 탐하는 그런 얼굴상입니다. 눈도 그렇고. 근데 자, 검찰이 12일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에 대해 정치자금법 위반, 횡령 혐의 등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허 명예대표는 신도 등으로부터 실효가 없는 상품 등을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에 팔아 정치활동에 사용하는 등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와 횡령, 사기 등 다수 혐의다. 참 웃긴 게 뭐냐면 이 이제 허경영이 지난 2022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해 자신이 고 이병철 삼성그룹 회장 양자라며 거짓말을 한 혐의가 대법원에서 유죄로 최종 확정돼 10년 동안 선거 출마가 정지된 상태다. 여러분, 내가 하나하나씩 내가 얘기를 할 때 잘 들어보세요. 아버지께서는 아들인 나에게 허경영은 저급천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급천사. 자, 저급천사랑 무슨 뜻인가 하면 이겁니다. 우리 인류들 가운데 이제 많은 이제 천사들이 이제 지은 죄가 있어서, 응? 그것 때문에 이제 인간으로 이제 육화를 해서 지금 함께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자, 천계에서 이제 이 천사를 양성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두 단계 시험이 있습니다. 첫 단계는 뭐냐면 이제 사랑, 인류의 봉사, 희생, 이러한 것을 이제는 가르치고 그에 대한 시험을 보는 것이 이제 1단계입니다. 응? 온화하고 따뜻하고 이런 거에 대한 거.
2단계는 조금 더 난이도가 높습니다. 자, 어떤 것인가 하면 이제 1단계는 사랑, 인류의 봉사, 희생, 헌신 이런 걸 가르쳤다면 2단계는 불안감과 두려움, 공포심 뭐 이런 것을 이겨내는 것에 대한 이제 시험을 치릅니다. 이게 2단계입니다. 근데 많은 이제 천사들이 천계에서 2단계에서 낙방을 합니다. 2단계에서 낙방을 하는데, 자, 낙방을 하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는가? 천사로서의 그 일을 할 수 없는가? 폐기 처분되는가? 자, 2단계 낙방한 사람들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제 다시 한 번 더 천계에서 두 번째 단계의 시험을 치르는 것이고, 또 다른 것은 뭐냐면 이제 인간으로서 환생을 해서 육화를 해서 인간으로서 살면서 체험을 통해서 불안감, 두려움, 공포심, 무서움 뭐 이런 것을 이제 이겨내는 방식입니다. 자, 허경영은 두 번째 방식을 택한 자라고 보면 됩니다. 인류들에게 뒤섞여 있는, 인류들과 함께 뒤섞여 있는 수많은 천사들이 있는데, 그리고 또 수많은 어둠들도 있으면 똑같습니다. 자, 허경영은 두 번째 이 천사 시험, 이것을 이제는 본인이 선택을 했고 이제 인간으로 육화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경영이 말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더 이제 어디 이제 들어보지 못했던 이야기와 자기가 이제 영적으로 알고 있는 이야기와 그리고 이제 세상에 이미 나와 있는 그런 이야기를 짬뽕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워낙 이제 말재주가 있고 재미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혹하고 이제 그 언변에 넘어갔습니다. 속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속았습니다. 속았어요. 자, 허경영이라는 사람은 이제 거짓 선지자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이 양심을 저버렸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양심이라는 재판관이 있습니다. 허경영과 같은 이런 거짓 선지자들은 양심을 옆으로 치워버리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그냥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 천계에도 지켜야 할 그런 법이 있고 규칙이 있습니다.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행성에도 각 나라마다 지켜야 할 질서가 있고 규범이 있고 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허경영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검찰이 오늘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에 대해 정치자금법 위반, 횡령 혐의 등으로 구속영장을 청구를 할 것으로 이렇게 알렸다는 이 기사가 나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자, 이 사람이, 응? 거짓 선지자인데, 이 사람이 실효가 없는, 효과가 없는 상품 등을 너무나 비싼 가격에 팔아 정치 활동에 사용하는 등 정치자금법 위반, 그리고 횡령, 사기 등 이 다수 혐의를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허경영이 자기가 강연을 하는데 예수의 영이 하늘 신이, 예수의 영과 하늘 신이 내 몸에 들어왔다. 그리고 자기가 이제 강연을 하게 되면 공자, 석가, 예수가 다 와서 앉아 있다고도 그렇게 강의를 했습니다. 2023년 4월 27일자 강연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기독교 포털 뉴스에서 이제 이 기사를 보도했는데, 허경영 예수의 영, 하늘 신이 내 몸에 들어왔다는 이제 이 기사에 있습니다. 했는데, 자, 그런데 말이죠. 내 누누이 말했어요. 아버지 새나라에는 정치가가 없습니다. 정치인이 없고, 그리고 연예인이 없습니다. 연예인. 그리고 종교인이 없습니다. 종교인이 없습니다. 그리고 질병이 없기 때문에 의사와 간호사 이런 병원 약국이 없습니다. 그리고 검찰, 경찰, 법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여러분들 가장 싫어하는 것들 있지. 생로병사도 없고 여러분들 가장 힘들게 하는 그런 것들, 이 세상에 있는 돈도 없고 이런 인기, 명예도 없고 그런 것이 없는데, 허경영이라는 이 자는 아버지 새나라에 없는, 천국에 없는 것들은 다 추구하고 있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자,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그러고 우주의 창조주라는 그런 말도 뭐 했네? 그죠? 허씨 강연을 듣는 청중들은 주저없이 그 신이 창조주라고 외칠 정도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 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자, 지금 뜬 게 뭐냐면 이래요. 아, 허경영, 그는 재림 예수로 온 천지의 창조주. 천지의 창조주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데, 허경영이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블로그에 쓰고 그렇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나는 허경영의 강연을 뭐 그런 걸 들은 적이 없습니다. 없어요. 지금 인터넷을 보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허경영이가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예수로 있을 때는 나사로를 못 고쳐 집에 가야 쭉쭉쭉 이렇게 자, 거두절미하고, 자, 허경영이 자기가 이제 재림 예수라고 그러고 예수라고 그러고 막 그러잖아. 응?
그런 사람이 어떻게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대통령 선거에 나가고 그렇게 했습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선지자로 오는 모든 선지자들은 정치에 관심이 없습니다. 정치에 관심이 없고, 그리고 그 선지자로 깨어나기 전까지는 뭐 명예를 추구하고 돈을 추구하고 그렇게 열심히 뭐 이렇게 했을지언정 깨어난 순간부터는 다 내려놓고 이 선지자로서의 역할과 사명을 가지고 공생애 활동에 전념합니다. 근데 허경영은 어떻게? 대선, 대통령 선거 출마하고 그랬어요. 응? 허경영이 또 이런 기사 있네요. 조선일보에서 경찰 허경영 구속영장 신청 쭉 있는데, 보면은 이제 지난해 4월, 그러니까 작년 4월에 실시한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가혁명당 비례대표 2순위 후보로 출마한 이후 국회의원 선거까지 했고, 그죠? 그리고 이야 참, 그는 2007년 17대 대통령 선거 당시 대통령이 되면 박근혜 한나라당 전 대표와 결혼하기로 했다. 조지 부시 미국 전 대통령 당선 취임 만찬에 내가 한국 대표로 참석했다. 이런 허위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또 기소돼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은 바가 있고, 정말 이 사람은 누구랑 비슷하다. 대선 후보 누구랑. 허경영은 또 1991년 지방선거, 1997년 제15대 대선, 2004년 제17대 총선, 2007년 제17대 대선, 2020년 제21대 총선, 2021년 재보궐선거 서울시장 나갔고, 2022년 제20대 대선, 2024년 제22대 총선 등의 출마에 모두 낙선했다. 모두 낙선했다. 낙선했다. 자, 계속 낙선하면도 왜 나가는지 알아요? 자기 인기를 위해서 나가는 겁니다. 아, 나는 이런 뭐 대선 후보로까지 나갔던 사람이다. 이걸 가지고 자기 신도들을 늘리고 자기 인기를 더 높이고 자기를 영화롭게 영광스럽게 만들려고 하는 이 수단으로서 선거에 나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절대 여러분들이 끼어있지 않으면 이거 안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그 모든 선지자들은 정치판에 기울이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아버지 하느님 말씀이고 천계 법도입니다. 정치판 자체가 어둠입니다. 어둠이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절대 정치판에 기웃거리고 국회의원이 되겠다, 뭐 시장이 되겠다, 대통령이 되겠다, 이놈들은 전부 다 어둠입니다. 어둠들은 돈을 좋아하고 인기를 좋아하고 명예를 좋아하고 권력을 좋아합니다. 세상의 속세의 권세를 누리고자 하는 자들이 어둠입니다. 허경영은 어둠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환장한다는 것입니다. 또 이러한 선거에 나가면 사람들은 뭐 대단한 줄 알고 정말 뭔가 있나 보다, 뭔가가 그런 에너지를 받고 뭔가 진짜 그런 자인가, 이런 착하게 들게끔 하는 또 그런 또 효과 같은 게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허경영이 계속 낙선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출마를 했던 거야. 그런데 지난 2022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해서 자신이 고 이병철 삼성그룹 회장 양자라고 거짓말을 했는데 이것이 이제 대법원에서 유죄가 돼가지고 10년 동안 선거에 못 나가. 이게 정말 창피한 일입니다. 창피한 일이에요. 하늘궁? 하늘궁. 누가 그러더라고. 하늘궁이 아니라 뭐, 야, 지옥궁? 뭐 이런 느낌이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너무 정말 이거는 어처구니 없는 게 아니라 이건 너무 황당무계한 이런 자꾸 그러한 행보를 보이니 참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그리고 이 허경영은 연예인 지망생입니다. 연예인 지망생. 연예인 지망생. 이 선지자들은 허경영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하고 예수라고 그러잖아. 그러면 선지자들은 연예인이 되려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런 것 자체가 없습니다. 선지자들은 그래. 원래 그래. 근데 이 사람은 정치인도 하려고 막 수없이 선거에 나가, 그리고 연예인, 응? 하고 싶어서인지 또 여기저기 또 다 출연해가지고 광대 같은 그런 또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응? 허경영 공중부양. 참 웃깁니다, 이거. 이게 공중부양이야? 손을 밑에 잡고? 이거 왜 일부러 나간 줄 알아요? 자기 일부러 창피 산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을 웃기면 웃길수록 사람들은 허경영이라는 이름을 기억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점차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짜증나고 힘들고 하는 일들이 많을 때마다 이제 허경영에 대한 이 웃음을 주는 허경영에 대한 좋은 생각을, 호감을 가지게끔 만들려고 이 사람이 나간 겁니다. 나는 그렇게 보여요.
뭐지? 이 멈춰있어요. 하루 종일. 한번 차보세요. 그게 되나?
중력을 멈출 수 있다며 보여준 허경영의 당당한 태도에 할 말을 잃은 장성규.
간단한 게 아니에요. 같이 해보세요. 시작.
제가 더
다시 대결을 해보지만
제가 더 오래
오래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나는 잠깐 내리잖아.
스튜디오가 초토화된 가운데 본격적으로 공중부양을 보여주려는 허경영.
꾹 밀어, 공기를 밀어. 이렇게 하면 나중에 몸이 이렇게 뜨는 겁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자,
<laughs> 다 따라해.
자신보다 공중부양을 잘하는 장성규에 당황하자 옆에 있던 MC가 허경영을 도와주는데
알았다고 좀 해요.
공중부양을 진짜로 하시는군요.
실제 합니다. 뭐지? 이게 멈춰 있어요.
황당무계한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허경영은 이제 종교인입니다. 종교인입니다. 허경영. 종교인으로 알려져 있죠. 자, 선지자는 재림 예수는 기독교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륵불도 불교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허경영은 하늘궁, 응? 이 하늘궁을 이제 만들어서 이곳에서 이제 뭐 강의를 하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굉장히 많이 하죠. 많이 하고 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종교인으로서 이러한 이제 모습을 보이고 행보를 보인다는 자체가 이 사람은 거짓된 선지자입니다. 종교. 왜냐하면 이제 우리 한반도에는 이제 이 예정되어 있는 게 영성시대, 초종교 시대가 열리는데 그것을 열기 위해서는 종교에 기웃거리지 아니한 자, 종교와 관계없는 자, 그 자가 선지자로 와서 이 종교 통합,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초종교, 그러니까 진리만 보고 사람들이 추구하고, 그리고 영성의 눈을 뜨고, 이제 그동안 우리가 이제 물질만 추구했다면 이제는 정신세계, 정신도 이제는 그 가치를 두고 추구를 하면서 영적인 성장, 의식 성장에 힘쓰게 되는 시대가 오는데, 그런데 이제 허경영은 하늘궁이라는 종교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독교라든지 불교라든지 이런 종교 지도자들과 다를 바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허경영 종교시설 하늘궁 압수수색, 사기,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이런 기사들도 있고 있어요. 자, 하늘궁은 종교시설로 적혀 있습니다. 나는 잘 모르는데 그냥 이렇게 쳐보니까 하늘궁이 종교시설로 적혀 있어요. 자, 경향신문 보니까 돼 있어요. 경향신문 경찰 제목이 경찰 허경영 하늘궁 압수수색 사기 혐의. 또 사기야, 사기. 2024년 9월 5일 보도된 건데, 경찰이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가 운영하는 종교시설 하늘궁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다. 이 사람 뭐야? 재림예수라 그러고 자기는 뭐 우주를 만든 신이라 그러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우주 창조주? 다 좋은 거 다 갖다 붙이는데, 그런데 아버지께서 가장 싫어하고 심판의 날에 불못에 던져지는 유형, 정치인, 종교인들, 종교 지도자, 그 신도들, 그리고 연예인들, 응? 돈만 추구하는 부자들, 이런 자들이 싹 다 불못에 던져진다고 말씀하시는데, 허경영은 이러한 것들을 다 가지고 있으니 이것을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laughs> 내가 한번 이 질문을 던져볼게요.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허경영은 이제 머지않아 모든 것을 잃는다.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재물들은 이제 다른 사람에게 넘어갈 것이고 다 갈기갈기 찢어질 것이고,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이 모래 위에 쌓은 성과 같으니 한순간에 잃는다. 그리고 그는 정말 비참한 죽음을 맞는다. 비참한 죽음을 맞는다라는 거. 이거 뭐냐면 나는 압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명횡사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제 그 있잖아. 응? 정말 그 사람들이 막 객사하듯이 하는 거 있잖아. 객사. 뭐 그런 느낌으로 이제 허경영은 이제 이 육신과 영혼이 분리가 된다라는 것 정도만 내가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누구보다 가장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사후세계에 대기하다가 진짜 선지자로 온 나 슈카이브의 명령에 의해 천사들은 그를 불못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 심판의 날에 다른 자들과 똑같이 불못에 던져지는 자들과 똑같이 나의 얼굴을 바라보고 천사들은 무자비하게 던질 것인데, 그런데 내가 아버지께 요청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허경영은 불못에 던지기보다는 디스토피아 다몬 행성에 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했습니다. 다몬은 이제 육신을 벗고 난 자 중에 아주 악한 자들이 있지. 그들을 분류해서 이제 이 다몬이라 불리는 행성으로 보내는데, 그곳은 이 육신보다 더 저급한, 더 안 좋은 이 육신을 입고 그곳에서 오랫동안 살아가다가 그 행성과 함께 영원히 사라지는 그런 행성입니다. 그곳은 교도소장이 없고 교도 관리해주는 하는 그런 교도관이 없고 아예 없습니다. 자기들끼리 살아갑니다. 낮과 밤의 기온이 50도 차이 나고 한쪽은 가뭄, 한쪽은 홍수, 이런 곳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아버지께서 하늘궁 허경영에 대해 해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이 전해줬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귀담아 듣기를 바라고, 자, 허경영을 따르고 있는 모든 신도들 전부 다 이미 갈 자리가 정해졌습니다. 내 말 안 믿어도 됩니다. 지켜보면 됩니다. 끝.